We seek your face, O Lord our King. In every trial, our hearts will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즘 짓는 건물, 고층 빌딩이나 웅장한 아파트 단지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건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확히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시도했던 거대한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스케일은 엄청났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엄청난 인력을 동원합니다. 1절에 보면 솔로몬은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라는 부분입니다. 솔로몬이 이 성전 프로젝트를 시작한 동기는 단순히 자신의 힘을 과시하거나 자신의 왕국을 웅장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이 거룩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대의 왕들은 보통 자신의 위대함을 드러내기 위해 거대한 건축물을 지었습니다. 바벨탑이 대표적 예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걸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무엇인가요? 좋은 성적, 멋진 옷, 많은 친구들, 아니면 인기. 이 모든 것들은 중요하지만 솔로몬처럼 우리 삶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성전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혼자 힘으로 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지혜롭게 주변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특별히 두로의 왕 후람에게 편지를 보내 협력을 요청합니다. 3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솔로몬은 후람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백향목과 잣나무 그리고 금과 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재료를 다룰 수 있는 뛰어난 기술자까지도 부탁합니다. 솔로몬의 편지는 단순히 나를 좀 도와줘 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먼저 다윗 왕 때부터 이어져 온 깊은 우정을 상기시키며 후람을 존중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성전을 짓는 목적이 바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후람은 이 편지에 크게 감동하여 기꺼이 돕겠다고 응답합니다. 후람의 답변을 보면 11절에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천지를 지으신 분이심으로 찬양을 받으실지로다 라고 답변합니다.
이것은 놀라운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인 후람이 솔로몬의 진심에 감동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연합과 협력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 나라 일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무언가를 할 때 우리는 솔로몬과 후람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며 함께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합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성전 건축은 단순히 재료와 기술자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17절에서 18절에 보면 솔로몬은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모든 이방 사람들의 수를 조사하여 그들을 일꾼으로 삼았습니다. 15만 3,600명이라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동원되었고 그들은 감독관과 일꾼 그리고 나무 베는 자들로 나눠 각자 맡은 일을 했습니다. 이들은 거친 돌을 다듬고 무거운 통나무로 옮기는 힘든 노동을 감당했습니다. 이들의 헌신적인 노동이 있었기에 비로소 성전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그들의 노동입니다. 노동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성경은 노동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처음 주신 명령 중 하나가 바로 경작하고 지키는 노동, 일이었습니다. 이 노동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숙제를 하고 부모님을 돕고 심지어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일 때 그 일은 가장 고귀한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즉 공부는 단순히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탐구하고 그분의 창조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하는 거룩한 행위입니다. 여러분이 맡은 작은 일 하나하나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성전을 건축하는 거룩한 헌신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짓기로 결심했던 것처럼 저희 삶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건축이 되기 원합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친구들과 관계를 맺는 것, 가정에서 부모님을 돕는 모든 작은 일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저희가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내려 하기보다는 솔로몬과 후람처럼 서로 연합하고 협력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hose who worship, those who seek, find their strength.
Where you will meet. In the temple, hearts unite. We lift our hands to you, Most High. Your mercy flows, your love remains forever true. Your word sustains. You are with.